어? 오, 날아가지 않았구나. 오, 뭐야. 생각보다 띄울만 한데, 이거? 오씨. 쫄깃쫄깃. 나이스! 이거제! 생각보다 이거 칠까지는 할만한데요. 어차피 방어구 내일 하나 주잖아. 오씨. 개쫄리긴 한다. 어, 그렇지. 오, 뭐야. 이거 할만한데? 와, 한 번 올릴 때마다 이백씩 올라가는데, 이거, 이거 못 참잖아요. 아! 이런, 씨. 아, 아직 할 거 많이 남았는데. 아, 조졌다. 아빠 날라갔다리. 일단 이거라도 끼고 있다가 내일 패치 끝나면 <laughs> 방어구 받으니까. 힐은 써야지. 아! 아, 이렇게 하다가 다 조지고 접는구나. 아, 파괴대한 확률이 십육 퍼센트인데 그걸, 그게 파괴됐다고? 아니, 깨지는 경우가 드물다고요? 잘만 깨지는데. 아, 이거 무기상자, 무기 선택 상자가 무기 그건가? 예, 무기가 이제 보조 무기도 포함일까요? 아닐까요? 그러면 이거 지를 수 있는데, 테인. 아, 칠 강 맛보니까 이거 끊을 수가 없네. 아, 아, 이거 한 마리 치면 다 따라오는구나.
그러니까 몰이 내일, 내일부터 하면 좀 괜찮을 듯? 아, 내일 폴크방은 몰이 사냥해야겠다. 오, 이것도 괜찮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형님들 구독, 좋아요.